임대 계약 기간이 만기가 됐는데 계약서를 새로 써야 하는지는 항상 임차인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합니다. 임대인이 아무런 연락이 없어서 불안한 것이죠. 계약 갱신에는 묵시적 갱신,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신규 계약서 작성 방법 등이 있습니다. 금액 변동이 없다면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것이 임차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입니다. 기존 계약과 동일한 효력으로 계약이 연장되는 것이며 추후 필요하면 계약갱신 청구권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임대 기간을 더 확보할 수도 있고 사정이 생겨 퇴실을 해야 하면 묵시적 갱신 기간 중이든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연장 계약 기간이든 퇴실 3개월 전에 임대인에게 의사를 통보하면 언제든지 계약이 해지가 가능합니다. 물론 중개수수료도 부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는 전세가격 하락으로 임차인들이 먼저 임대인에게 연락을 하여 감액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으며 감액이 아니라 증액으로 인하여 신규 계약서를 작성하였다면 신규 계약서의 확정 일자를 받고 기존 계약서와 같이 보관하시면 됩니다. 더 많은 부동산 정보는 댓글 확인해주세요.